안녕하세요, miyogi입니다. 요리를 하다 보면 에어프라이어를 자주 찾게 되는데요. 스팀 기능이 있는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해보고 싶던 차에 풀무원 스팀쿡 에어프라이어를 만나게 됐습니다. 저는 스팀 요리를 하기 전에 물통에 물을 넉넉히 채워서 설치를 해두고 요리를 시작합니다. 스팀 기능으로 가장 자주 만드는 요리가 달걀찜인데요. 다른 음식을 하는 동안 에어프라이어에 맡기면 딱이더라고요. 스팀 버튼을 누르면 백 도의 고온 스팀이 빠르게 직접 분사되면서 내부가 스팀으로 가득 차는데요. 몇 초 만에 스팀이 분사되니까 오래 기다릴 필요 없이 빠른 조리가 가능해서 정말 좋더라고요. 유리에 맺히는 물만 봐도 촉촉한 요리가 탄생할 것 같은 기대감까지 듭니다. 일반 에어프라이어와 전자레인지로 만드는 달걀찜과는 촉촉함과 부드러움의 차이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브런치 메뉴로 좋은 단호박 에그슬럿도 스팀으로 익혀 속은 촉촉 담백하고 껍질까지 부드럽게 먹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차돌마리찜은 찜기보다 스팀 에어프라이어로 만들면 더 간편하고 맛있습니다. 이렇게 식재료를 데치거나 찜을 할 때 스팀 기능을 사용하면 음식이 더 맛있게 느껴지더라고요. 왠지 건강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더 만족하는 부분은 스팀 기능과 함께 에어프라이어 기능도 되는 복합조리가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고온 스팀으로 속을 촉촉하게 익혀준 다음 에어프라이어 기능으로 자동 전환되어 겉은 바삭하게 구워주니까 정말 겉바속촉의 식감이 살아있더라고요. 육즙이 제대로 가둬져서 스팀 없이 만든 통삼겹보다 훨씬 촉촉합니다. 이렇게 여덟 가지 자동 메뉴 기능이 탑재돼 있어서 터치 한 번으로 복합 조리를 손쉽게 할 수 있다는 점이 참 좋은데요. 다만 정해진 분량에 따라 온도와 시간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재료의 양이 다를 경우에는 추가 설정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풀무원 전용 식품을 보다 맛있게 만들어주는 풀무원 자동 메뉴를 갖추고 있는 점이 신박하더라고요. 먼저 풀무원 기능을 터치하고 원하는 식품을 선택해주면 됩니다. 스팀에서 에어프라이어 기능으로 자동 전환되면서 겉은 바삭바삭, 속은 촉촉한 환상적인 군만두 완성! 저는 찐만두를 더 좋아하는데 에어프라이어로 촉촉한 찐만두까지 만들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간식으로 먹던 노에치 피자 기능도 있어서 반가웠는데요. 스팀 효과 덕분인지 도우가 더 쫄깃하고 부드러웠습니다. 이렇게 핫도그까지 총 네 가지 식품을 간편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풀무원 자동 메뉴 모드. 정말 제 마음에 쏙 들었어요. 제가 에어프라이어를 선택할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 내부가 올스테인인가였는데요. 풀무원 스팀쿡 에어프라이어는 내부 상단부터 바람이 나오는 팬, 도어, 그리고 그릴과 트레이까지 모두 올스테인이라서 정말 안심이 되더라고요. 건강한 요리를 위해서는 이제 올스테인 스펙은 필수인 것 같습니다. 게다가 색상과 디자인이 깔끔해서 주방 어느 곳에 두어도 예쁘더라고요. 그런데 에어프라이어가 맛있는 요리를 간편하게 만들어주긴 하지만 내부 청소가 어렵고 구석구석 깨끗하게 잘 닦였는지 걱정될 때가 많았는데요. 이 제품은 요리 후에 남은 기름때나 찌든 때를 고온 스팀으로 불려주고 저는 물기를 잘 닦아주기만 하면 되니까 어려웠던 세척도 쉽고 간편하게 할 수 있고 무엇보다 스팀 세척을 하고 나면 마음까지도 개운해져서 아주 만족스럽더라고요. 스팀 기능을 사용하고 남은 물은 자동으로 배수되기 때문에 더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요즘 풀무원 스팀쿡 에어프라이어와 함께 즐거운 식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맛있고 건강한 요리로 좋은 하루하루 보내세요.